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일 제십 대 박성욱 회장이 취임하면서 임관 삼십 년 기념행사를 계획하였으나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에 의한 팬데믹 방역 지침에 의거 임관 삼십 년 기념행사가 총사회에 걸쳐 연기하다 정부 방역 지침에 의거 취소되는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제십일 대 배병희 회장이 취임하면서 임관 삼십 년 기념행사를 재개하였으나 코로나십구 정부 방역 지침에 의거 기념행사가 전면 취소되는 상황이 발생하여 취소하게 되었고, 그렇지만 이 동계에는 대전 홍수는 선배, 고 정래기 동지 홍, 시성골국의 한방 가족 신행을 통하여 계속 활성화를 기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총동계장 유호성, 감사 이영기를 주축으로 하는 제십이 대 총동계가 출범하였습니다. 십이 대 총동계는 워크샵, 발대식, 나라사랑 국토 탐방행사, 호국 공헌 행사를 시작하고 오늘 유월 삼십일일 응답하라 일구공 임관 삼십 년 기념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하 하지 못한 이야기, 하고 싶은 이야기를 동영상을 통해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